코랄의 후예와의 관계에 대해 공식 조사가 있기까지 거주지 행정관 직무가 정지되었습니다. 신호 수신 중.
안녕하신가. 아크튜러스의 부하들 덕에 감옥선에서 빠져나왔네. 그자들도 연합에 우리만큼 반감이 있는 게 분명해. 그들의 평판이 어떤지는 알지만 내가 보기엔 그냥 솔직한 친구들인 것 같더라고. 아크튜러스가 자네와 얘기하고 싶다는군.
사령관, 마사라는 적으로 거의 뒤덮이다시피 했네. 연합은 행성을 버리려 하고 우리도 그래야 하네. 하지만 떠나기 전에 마무리하고 싶은 일이 하나 있네. 이 거주지의 연합 전초기지에 침입해서 연합 네트워크에 있는 무기 설계도를 눈에 띄는 대로 가져오게. 연합이 대피하는 혼란을 틈탄다면 아무 말씀 없이 시설에 드나들 수 있을 걸세.
재밌겠군요. 준비됐습니다. 재미있겠군. 갑니다. 이거 아주 신나는군.
다 태워버리자.
여기는 레이너. 여기는 지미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여기는 지미.
네.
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불태우자.
아, 좋아.
네.
여기는 지미.
네.
여기는 지미.
네.
준비됐습니다.
불태우자.
자, 가자, 가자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여기는 레이너. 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불태우자.
준비됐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만 내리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갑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명령만 내리십시오. 여기는 지미.
불태우자.
이거 아주 신나는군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여기는 지미.
불태우자.
아, 좋아. 여기는 지미.
네.
여기는 레이너.
네. 네.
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아, 좋아.
네.
이거 아주 신나는군.
네.
여기는 지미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이거 아주 신나는군.
알겠습니다.
준비됐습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아, 좋아. 여기는 지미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만 내리십시오. 아, 좋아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만 내리십시오. 여기는 레이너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레이너.
네.
아, 좋아. 준비됐습니다.
불태우자.
재미있겠군.
네. 네.
준비됐습니다.
다 태워버리자.
재미있겠군. 명령만 내리십시오. 여기는 지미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 여기는 지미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레이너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갑니다. 여기는 지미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재미있겠군.
준비됐습니다.
불태우자.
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가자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
준비 완료. 명령만 내리십시오.
너흰 출입 금지일 텐데.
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여기는 지미. 재미있겠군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만 내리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명령만 내리십시오. 좋았어.
여기는 레이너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는 레이너.
네.
명령만 내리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지미.
사령관님,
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
보안 카메라 가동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끄셨군요.
전투 준비 완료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레이너. 여기는 지미.
불태우자.
갑니다.
알겠습니다.
사령관님, 좋았어.
여기는 지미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재미있겠군.
네.
대기 중. 한바탕 놀아볼까? 자, 가자, 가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네.
여기는 지미.
작전 개시.
여기는 레이너.
다 태워버리자.
여기는 지미.
전투 준비 완료. 가자.
여기는 지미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레이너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레이너.
작전 개시.
여기는 지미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만 내리십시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
작전 개시.
갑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여기는 지미.
네.
준비됐습니다.
네.
명령만 내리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다 태워버리자.
반란군 쓰레기잖아.
명령만 내리십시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지미. 명령만 내리십시오.
불태우자.
여기는 지미.
불태우자.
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작전 개시. 네.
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 이거 아주 신나는군.
불태우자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여기는 레이너. 이거 아주 신나는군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, 좋아.
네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불태우자.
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지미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레이너. 명령만 내리십시오.
불태우자.
여기는 레이너.
네.
여기는 레이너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명령만 내리십시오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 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준비됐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 갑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여기는 지미.
네. 식은 죽 먹기입니다. 작전 개시.
준비됐습니다.
네.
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이거 아주 신나는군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여기는 지미.
작전 개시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지미. 아, 좋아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다 태워버리자.
여기는 레이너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지미. 갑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네.
재미있겠군.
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여기는 레이너. 여기는 지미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준비됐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레이너.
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준비됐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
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.
놈들이다. 없애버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여기는 지미. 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작전 개시.
여기는 레이너.
불태우자.
명령만 내리십시오.
네. 불태우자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.
네.
여기는 지미.
네.
여기는 레이너.
네.
명령만 내리십시오.
알겠습니다.
이거 아주 신나는군.
불태우자. 네.
준비됐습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
준비됐습니다. 재미있겠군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레이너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여기는 레이너. 갑니다. 재미있겠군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여기는 레이너. 이거 아주 신나는군. 재미있겠군. 설계도를 찾았다. 우리가 나가면 바로 탈 수 있게 수송선을 대기시켜주게.
제 관심을
준비됐습니다.